여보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누르세요. 그러면 복 받고 성공할 거예요. Right now.
지지난주부터 전 세계에 크게 이슈가 되는 뉴스가 있는데요. 최근 유럽 전역에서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올 상반기 1차 파동 때보다 더 빠른 속도로 급속히 번지고 있으며 지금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어서 2차 유행이 생기려고 하고 있다 합니다. 프랑스 코로나 확진자는 10월 15일 기준 하루에 3만 명이나 나왔으며 이는 한국의 그동안의 누적 확진자가 2만 5천 명인 거에 비하면 엄청난 차이입니다. 지난 20일 기준 이탈리아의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도 1만 874명으로 갑자기 폭증했으며 지난 20일 영국도 신규 확진자가 하루 만에 2만 명이 증가했으며 스페인도 코로나 확진자가 지난 주말 사이 3만 7천 명이 늘어서 조만간 100만 명을 넘어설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10월에 들어서자 유로존에서 지난 7월, 8월 대비해서 한 대략 4배는 빠른 속도로 이 코로나 확진자가 갑자기 급증하고 있는데 이렇게 유럽 지역에서 다시 코로나 환자가 갑자기 급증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는 전 세계 코로나는 동양에서 나왔거든.
예, 예,
모든 전염병이 동양에서 나와요. 중국 지역에서. 동양에서 나와서 유럽으로 넘어갔단 말이에요. 근데 이 코로나는
예,
마늘하고 김치를 먹는 사람들한테는 맥을 못 써요. 우리가 마늘하고 김치를 먹잖아.
예,
그래서 서양 사람들이 무속 신앙으로 서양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게 마늘이야.
네,
마늘 매달아 놨잖아. 우리는 북어를 많이 매달아 놨지만, 우리는 북어가 아니고 저 뭐 옛날에 명태.
네, 네,
근데 유럽 사람들은 마늘을 묶어놔요. 귀신을 쫓는다. 마늘을 매달아 놨잖아요.
네, 네,
그 마늘이 모든 전염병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마늘과 발효가 된 김치를 먹잖아.
예.
그런 사람들은 코로나 사망률이 현저히 적어요.
아, 네,
그런데 햄버거를 먹고 서구식 식단을 하는 민족들은 코로나에 그냥 꼼짝을 못해요.
예, 예, 어,
사망률이 높아요. 뭔가 발효 음식이 코로나에 좋은 거는 옛날부터 알려져 있잖아. 유럽 사람들은 발효 음식을 많이 안 먹어.
아, 네,
근데 발효 음식을 많이 먹는 일본, 한국 코로나 그리 많지 않습니다.
예,
우리한테는 상당히 유리한 조건이. 우리는 걸려도 대부분 나아요.
예, 총재님, 근데 어쨌든 그러면 유로존에서 그러니까 7월, 8월에 대비해서 지금 10월에 갑자기 급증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변종을 일으키는 건 당연한 거예요.
예,
바이러스 특징이 그 변종이 많잖아. 독감 바이러스도 여러 가지가 있듯이.
네,
독감 인플루엔자도. 응? 근데 독감은 인플루엔자고 바이러스도 독감 형태가 있어요.
어, 네, 네,
그래서 우리 한민족은 바이러스 김치를 먹는 민족은 바이러스에 강해요.
네,
유럽에서 신종이 나오는 거는
예,
유럽 사람들의 식사 때문이거든.
아, 네.
그리고 유럽 사람들이 뚱뚱하잖아.
네.
뚱뚱한 사람들이 하는 식사가 뻔하잖아요.
예.
그 자체로 볼 때 면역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백인들한테서 변종이 많이 일어나. 바이러스 변종. 우리 한국에서는 코로나가 지금 변종이 일어나지 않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어,
유럽은
예.
두 부류로 나눌 수가 있어요. 독일 있잖아요, 독일. 독일은 바이러스가 맥을 못 쳐요.
아, 그렇군요.
독일 사람들이 발효 음식을 먹어. 근데 프랑스나 다른 민족은 아주 전멸이야.
아, 네네.
이태리. 그 사람들 발효 음식을 안 먹어요. 그 사람들 그냥 패스트푸드나 뭐 그냥 이렇게 먹잖아. 응?
네.
그래서 그 음식의 영향을 엄청 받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자체가 면역력이 약한 식사를 하는 사람들을 공격하는 거예요.
어, 아, 총재님 말대로 독일이 유로존에서는 가장 확진자 수가 적어요.
적을 수밖에 없는 게 독일의 음식 문화가 아주 과학적이에요.
예. 어, 네.
그래서 그 음식에 따라서 유럽은 확실히 차이가 나버려요.
아, 그러네요.
독일만 발효 음식을 먹는 독일과 저쪽 폴란드나 핀란드 저쪽을 빼고는 영국이나 뭐 이런 프랑스나 이런 데는 엉망진창이에요.
예. 예. 아, 맞아요.
이태리.
네.
알겠죠? 왜 그러냐면 그 음식 때문에 그래요.
예. 어,
그러니까 독일은 양배추를 발효해서 먹어요. 우리나라 그렇잖아. 김치를 발효해서 먹잖아.
맞습니다.
그리고 그 발효 음식을 많이 먹는 민족일수록 코로나에 강해요.
예. 예. 아,
그래서 뭐 코로나 변종은 계속 일어나는 거니까 바이러스가 자기 생존을 위해서 소독을 해서면은 바이러스가 더 변종을 일으켜요.
네. 네. 예, 예. 아, 총재님, 그러면 그 이유는 알겠는데, 그러면은 이게 또 기간에 따라서도 이 확진자 수가 다 달라지고 있잖아요, 지금. 7월, 8월에 비해서 특히나 10월에 갑자기 4배 가까이 상승하는 그 이유는 뭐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들이 7월, 8월까지는 코로나에 겁을 먹었어요.
예, 예,
그 다음부터는 코로나에 대한 그 겁을 이제 적게 먹은 거예요. 무슨 알죠?
예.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를 도저히 이제 세상 사람들은 지쳐버린 거죠, 코로나에.
아, 지쳐버렸구나.
지쳐버려서 될 대로 되라. 이제 코로나 확진, 코로나의 백신이 신뢰를 할 수 없는 거야. 나와도. 그러니까 어떤 마음을 먹고 있는 각 국가가 코로나 예방에 실패하다 백신은
네,
걸려가지고 안 죽고 살면 예방주사 맞은 거잖아.
네, 맞아요.
부작용이 없는 백신이지. 그러니까 그 코로나 백신 가지고는 기간이 3개월밖에 안 가니까 굳이 가서 백신 주사를 맞으면서 또 위험 부담을 안을 필요 없잖아.
맞아요.
재수 없이 걸리면은 확진 주사 맞았다 생각하는 거지. 예방주사 맞았다 생각하는 거지.
아, 네.
예?
예.
면역으로 이기는 거죠. 예?
네.
그러니까 코로나에 대해서 생각하는 사람들이 조금 호전적으로 생각을 해버리다가 환자가 급증한 거예요.
음. 음.
날씨가 추워지면은 독감 바이러스, 독감 인플루엔자 또 나오잖아.
아, 네.
그게 또 겹친 그 독감 인플루엔자 중에는 또 바이러스성 독감이 있어요. 그거와 이제 연계, 그래서 우리가 빨리 독감 예방을 하려고 하잖아. 독감 접종을 빨리 시작하려고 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빨리빨리 지금 코로나가 늘어나는 것은 환절기에 사람들이 추워질수록 기관지가 나빠지거든.
아, 네. 음.
기관지가 좀 약해지잖아. 그 바이러스는 또 그런 기회를 노리거든.
마지막 질문으로 그 유로존에 이탈리아, 포르투갈, 그리스, 스페인 같은 나라들 있잖아요.
음,
이 총재님도 아시다시피 이 나라들이 그 GDP 대비해서 정부 부채가 굉장히 많잖아요.
음, 음,
200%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피그스 국가들이 그 10년 전부터 이 정부 부채를 해결하지 못해서 지금까지 큰 골치를 앓고 있는데 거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금 유로존에서 갑자기 코로나 확진자가 10월 들어서 급증하고 있거든요, 총재님.
음, 음, 음.
그래서 이 피그스 국가들이 가지고 있는 이 정부 부채라는 엄청난 규모의 뇌관을 이 갑자기 늘어나는 확진자들이 건드려서 이로 인해서 또 전 세계적인 글로벌 경제 위기가 다시 찾아오게 되는 건 아닌가. 국가들이
글로벌 경제위기가 지금 오고 있죠. 와 있어요. 정비례하고 있죠, 정비례.
정비례? 예.
그러니까 두 개 다 동반 상승을 하고 있는 거예요.
동반 상승이요?
국가 채무가 코로나가 늘어날수록 국가 채무는 더 상환이 어려워지지.
예. 아, 네네.
증가하죠. 그러니까 동반 상승이라는 건 개인 부채와 국가 부채가 동반 상승한다.
아, 네네.
유럽이. 예?
네.
국가 부채만 늘어나는 게 아니에요. 그와 함께 또 개인 부채도 늘어나.
예, 예.
코로나 때문에 개인 부채 늘어나고, 코로나 때문에 국가 부채 상환이 안 되니까 또 늘어나고. 그렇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가 다 동반 상승하고, 코로나로 인해서 경제가 위축되는 거예요. 실업이 늘어나고. 그게 중요한 거예요.
아, 네네.
경제 규모가 위축되는 거지, 위축. 심리적 위축도 있고 실제적으로 또 위축이 되고, 실질적 늘어나고.
예, 예.
이제 경제만 봐. 당과 싸움 그만. 아예 국회를 해산해버릴 거야. 나라 망친 놈들 싹 다 정신대로.